영수증이 필요하신 분은 사진을 찍어주세요.
지금 4대를 다 돌리고 있었고요. 지금 웬만한 거는 다 지금 건조가 끝났고, 지금 일부 지금 덜 말른 것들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집에 와도 지금 베드버그에 물린 상처가 있어서 지금 침대에다가 지금 그 스프레이를 다 지금 뿌린 상태고요. 청소기로 지금 한 번씩 다 돌렸고, 지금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 다 태운다고.
세스코 방문 상담을 신청해서 당일 직원 두 분이 오셔서 베드버그를 침대, 옷, 가구 외에 방 두 곳을 구석구석 찾아봤지만 찾을 수가 없었고, 해충 종류에 맞게 care 서비스가 진행되어야 하는데 찾을 수가 없어서 솔루션을 제공하기 어렵다는 세스코. 결국 일회성 매트리스 커버링 서비스만 신청해서 추후 진행하기로 했고, 기대했던 세스코도 큰 소득 없이 끝이 나버렸다.
네, 지금 피부과를 가고 있는데요. 한국 들어온 지가 10일차가 되었습니다. 네, 아직도 지금 물리고 있는 상태이고, 제가 지금 세스코까지 불러서 확인했는데 지금 일단 잡히지가 않은 상태이고, 지금 이게 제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모양이, 그 물린 상처의 모양이 그 베드버그 빈대라든가 진드기 이런 것들이 아니라 벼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세스코에서도 그 벼룩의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아마 찾지를 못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 피부과에 가서는 그 알러지 반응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 일단 연고든 주사를 맞든 약을 처방을 받든 그렇게 하러 일단 가는 중입니다. 지금 피부과를 다녀왔고요. 피부과에서 하는 얘기는 일단은 벼룩이나 진드기 같은 것들이 지금 국내로 제가 그거를 갖고 오진 않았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의사 선생님께서. 만약에 그게 집안으로 들어왔다면 저뿐만 아니라 저랑 같이 거주하는 부모님한테도 이게 옮겨졌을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부모님은 괜찮으니 이게 집안으로 들어오진 않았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럼 지금 물리고 있는 저의 상황은 뭐냐라고 여쭤봤더니 긁어서 생긴 피부 염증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확실하게 지금 이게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세스코에서도 지금 보이지가 않았고, 그리고 여기 의사 선생님께서도 그 상처 환부를 봤을 때는 어떤 해충인지 알 수는 없지만 국내로 유입되지 않고 이거는 가려워서 긁어서 생긴 피부염이다. 그럴 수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현지에서 물렸던 거랑 똑같은 게 생긴 거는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분들께서 얘기하시는 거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답답한 상태이고, 제가 인터넷에서 어제도 좀 잠을 설쳐가지고 물리는 것 때문에 인터넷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만약에 벼룩일 경우에는 그 세제 있잖아요. 주방 세제. 주방 세제를 그 작은 플레이트나 그 접시에다가 물을 좀 담가 놓고 그 세제, 주방 세제를 조금 넣어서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그 위에다가 그 전등이라든가 어쨌든 라이트를 이렇게 비추면은 그거를 이제 제 그 방 바닥에다가 두면은 밤에 그 벼룩들이 그쪽으로 다이빙을 해서 거기서 이제 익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잘 먹혔다는 좀 그 리뷰들이 많아가지고 그거를 이번에 오늘 밤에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딱 부러지게 나오는 지금 해결책이 없기 때문에 병원에 가든 세스코를 하든 그래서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답답합니다 지금. <laughs> 이제 다음 여행도 이제 한 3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날 밤 이렇게 벼룩 트랩을 만들어 침대 옆에 설치를 하고 잠자리에 들었다. 두 개의 접시에 미지근한 물을 넣고 주방 세제를 풀고 그 위에 랜턴을 비추어 벼룩을 유도하여 익사시키는 트랩이다. 이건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벼룩 트랩. LED 랜턴이 열을 발생시켜 벼룩의 유도를 촉진할 수 있다. 세스코에서 매트리스 커버링 서비스를 하러 오셨다. 먼저 매트리스 집진을 진행하였고
일단 안쪽에서 따로 보이는 건 없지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현미경으로 봤을 때 이렇게 눈에 보이는 형태입니다. 근데 고객님 댁에서는 따로 이렇게 보이거나 지금 그러지는 않습니다.
청소기로 매트리스와 프레임 주변을 청소해 주셨다.
그리고 살충제를 분사했다. 침구와 옷, 가구에도 분사했고 냄새는 생각보다 많이 나지는 않았다. 마지막으로 화장실 바닥 및 내 여행 가방에도 살충제를 분사해 주셨다. 살충제가 묻은 침구나 옷가지는 따로 세탁하지 않고 30분에서 1시간 후 사용해도 된다고 했으나 나는 그냥 세탁을 했다.
지금 병원 피부과 두 번째 방문한 날이고요. 일단 약 처방 받고 연고도 처방을 받고 주사도 맞고 왔고요. 지금 이제 그 상처 부위에 바르는 연고랑 약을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상처 부위가 조금씩 연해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베드버그도 물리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그 세스코에서 그 처방 그 방역 처리를 하고 제가 직접 만든 그 빈대 트랩 그것도 쓰고 그것 때문인지 결과적으로 지금 물리지도 않고 있고 그 상처 부위도 지금 아물고 있고 지금 베드버그가 물린 지 거의 한 달 조금 더 된 것 같은데 한 달 정도가 된 것 같은데 드디어 이제 베드버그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몇 주 뒤면 이제 태국으로 가게 되는데요. 이게 제가 게스트하우스라든가 뭐 수영장 뭐 이렇게 바닷가 이런 데 갈 때 조금 신경이 쓰일 것 같아요. 그런 게 조금 여행할 때 애로사항일 것 같고 그 외적으로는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WhyT입니다. 다시 여행을 시작하게 됐고요. 이제 방콕으로 출발하겠습니다.